장앤피부 대학교랑 막혀있고 HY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자, 시계 맞춤 알리겠습니다. 셋업을 5초, clock이라고 써있죠. 밑에 아래 clock.
월요일 서울 도심에서는 교통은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뭘 잘 모르더라고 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옮긴다. 이렇게 몇 시에 지금? 아가씨?
세종대로 시청 방향 동화면세점 앞
5시 57분이요.
다시
전차로가 통제되고요.
57분.
반대 방향 차로로 나눠 통행하고 있습니다.
AM이니까 이제 5시, 5시.
시청 교차로에서 통일로까지도 집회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건 이제
네.
이어가면서 양방향 전차로가 통제됩니다.
여기서 이제
잠시 후 6시부터는 삼각지역까지 행진도 진행하니까요. 도로 이용에 참고하셔야겠고요.
5시,
통일로나 사직로, 삼일로 등으로 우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5시.
돌발 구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옮기는 거
강변북로 일산 방향 서강대교 부근 4차로에서 사고 났습니다.
5시. 아, 요것도 엔터다.
유하영입니다.
그치? 50.
58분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또 메뉴
피부 개선 시작하세요. 장앤피부 듀얼케어 엠프로포 HY 협찬 57분 교통정보였습니다.
말고 네, 셋업 셋업에서 이제 화면, 사운드, 시계, 사운드 맞춰드릴게요. 왜냐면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들면 저도 쟤도 소리가 안 나와. 그래서 이제 또 여기서 설정, 저음, 중음, 저음, 엔터, 1, 2, 3.
건강한 내일을 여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휴온스.
그다음에
내 차 안에 피톤케어. 상쾌함을 시작.
중음 무시하고 고음 엔터, 하나, 둘, 셋.
냄새 잡자 냄새 잡자 피톤케어. 향기 잡자 피톤케어. 상쾌함을 잡았다. 즐겁게 운전하자.
그다음에 이제
잡자 냄새 잡자 피톤케어.
사운드, 시계, 폰, 시스템, 엔터,
향기 내 차 안에 차량용 방향제 피톤케어.
언어 됐고. 네. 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셋업, 폰 셋업은 폰 누르고 여기서 이제 셋업 누르고 그래서 폰,
날도 점점 추워지는데 얼른 오셔서 몸 좀 녹이세요.
미안해요, 틀이라서 이하세 틀이라서 폰, 신규 폰 등록 누르고 확인 누르고 핸드폰 키면 되는 거예요.
진짜 따뜻하고 사랑스럽다고요. 저녁 8시에 꼭 시간 맞춰 오세요.
이거 다시 영상 올릴 겁니다.
헤이즈의 볼륨을 높여요.
네. 네?
네, 영상 올릴 거라고요.
네.
그건 답답하셨겠다. 그건 답답하셨겠다. 전화 안 돼요.
네.
그렇죠?